9월 추석과 생일을 대만에서 보낸 구준엽 씨 현지 매체들의 소식 정리입니다.
我怕他接下来放弃 DJ 了。
한국의 추석 기간에 대만은 중추절이라고 해서 하루의 휴일이 있습니다. 이 기간에 대만에서는 크게 세 가지를 하는데요. 월병을 먹는 것, 고기류, 해산물, 야채 등을 이용해 바베큐를 먹는 일, 그리고 좀 특이한 것인데 유자 껍질 모자를 쓰는 겁니다. 이때 유자 수확 기간이고 유자의 한자 유가 기람을 뜻하는 한자와 발음이 비슷해 생겨난 유행이라고 하는데 이걸 쓰고 사진을 올리곤 합니다. 구준엽 씨가 대만 식구를 위해 만든 음식 사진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대만 추석을 맞이해서 구준엽 씨가 대만 식구들에게 한국 음식과 요리 솜씨를 발휘한 것이 대만 매체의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好强哦！欧巴，欧巴，我怕他接下来放弃 DJ，然后对，跑去应征厨师。姐夫就是热爱所有台湾的食物，对。然后他最近还点了那个韩国的酱料，然后自己在家烤那个韩式的那个烤肉给我们吃。就他现场烤，然后我们就立刻包叶子，然后沾那个韩国的酱料，都是那个酱料是 Uber Eats 上面点到的。然后就想说哇，真的宛如置身那个韩国，然后又看到真正的韩国人，然后讲韩文，就觉得说好像在韩国旅游，然后有服务生在帮你烤肉。就是我们想说，要今天来是要吃他亲自烤的肉，那会好吃吗？就殊不知非常好吃。下次他还说他要煮大酱汤给我们喝，然后什么什么什么，他就是被我们夸奖到，他就是接下来好像我怕他接下来放弃 DJ，然后对，跑去应征厨 师。
9월 11일은 구준엽 씨 생일이었습니다. 그의 생일을 기억하는 많은 현지 팬들이 과거의 사진과 영상을 올려 축하해 주었습니다. 과거 대만 인터뷰에 밝혔듯이 둘만의 멋진 저녁을 보냈다고 합니다. 10월은 서희원 씨의 생일이 있습니다. 두 사람을 위한 여행이 계획되어 있다고 합니다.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다시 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사랑해 주는 거는 너무 기쁘죠. 너무 기쁘죠. 그래서 제가 보답하는 의미에서 여기서도 열심히 하고 한국에서도 열심히 하고 한국과 대만의 좋은 <laughs> 하고 싶습니다. I hope so.
Hi. Hello, 오빠.